아, 호그는 못 잡겠다. <laughs> 이렇게.
구독 누르셨습니까?
오늘의 오버워치 컨텐츠. 며칠 전에 옵린이 탐구생활 봤을 겁니다. 오늘은 정반대의 컨텐츠를 할 거예요. 이름하여 기분 좋게 만들어주지 옵린이 녀석 이라는 컨텐츠입니다. 접대워치, 접대워치. 자, 무엇을 할 것이냐면 최대한 다인큐를 짜가지고 적팀 딜러를 한 명 골라가지고 가장 행복한 추억을 심어줄 거예요. 6명이 그 사람한테 전멸을 해주는 거야. 얼마나 행복해서 일주일 동안 자랑한다니까? 적팀이 일주일 동안 자랑할 만한 추억을 만들어주자라는 게 오늘의 목표입니다. 아, 고랩들이야. 그래도 쪼랩이잖아. 프로필 보면은 딱 나오거든. 야, 진짜야. 피카츄 진짜야. 피카츄. 피카츄 뭐야? 피카츄 뭐야? 무슨 캐릭이야?
로드호그, 로드호그.
로드호그 딱 좋다. 로드호그 딱 좋다. 로드호그 어딨어? 못 맞춰. 일부러 못 맞춰. 못 맞춰. 로드호그한테, 로드호그한테, 로드호그 로드호그한테. 딴 애한테 죽어줄 다 로드호그한테, 로드호그한테. <laughs> 채팅. 키키키 나왔어. 키키키 나왔어. 잘하고 있어. 잘하고 있어. 이게 밀자, 밀자. 한번 밀어야 돼. 한번 밀어야 돼. 한번 밀어야 돼. 쭉 밀어, 쭉 밀어. 너무 안 죽여도 의심해. 너무 안 죽여도 의심해. 거점 밟아, 거점 밟아. 거점 밟아, 거점. 호그 한번 잡아. 호그 한번 잡아. 호그 한번 잡아. 호그 한번 잡아. 호그 한번 잡은 다음에, 아, 드디어 잡았네 이래. 한 명 맞아, 한 명 맞아. 겨우 잡았네. <laughs> 이야, 모금. 야, 그리고 약간 역전승 하는 맛이 좋거든. 역전승 하는 맛이. 그니까 이번 판 이겨. 이번 판 이기자. 호그 빼고 다 죽여서 이겨. 오케이, 나이스. 야, 너무 친하자. 야, 고인물 이런 거 안에 나와. 아, 들어가, 들어가. 오히려 들어가. 오히려 들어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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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뉴비들은 이런 거 입맛 같은 거 안 해. 오, 일부러 욕해, 막 욕해. 야, 비벼, 비벼. 지금부터 비빔싸움, 비빔싸움. 죽이지 마. 거점에 있는 거 따지 마. 거점에 있는 거 따지 마. 격한 게임 만들어. 격한 게임 만들어야 돼. 거점에 있는 거 따지 마. 거점에 있는 거 따지 마. 거점에 있는 거 따지 마. 어. 쫄깃쫄깃한 싸움 만들어. 쫄깃쫄깃한 싸움. 거점에 있는 거 따지 마. 호그 딸피야, 호그 딸피야. 조심해.
오, 나 죽는다. 잠깐만! 잡아! 다 잡아! 와, 이제 제대로 한다. 호그님 몇 킬임? 아, 왜 안 죽음? 20kill.
Round 2.
아, 파라 끌면 기분 좋다고. 오케이, 파라. 상대도 파라 있네? 파라를 끄세요, 호그님. 어? 와! 파라를 끄네. <laughs> 막아, 막아. 호그한테 등 보여주면서 막아. 호그 신경 못 쓰는 것처럼. 그렇지. 호그한테 등 보여주면서 막아. 어, 잡아버렸다. 님이 잘해서 어쩔 수 없어. 나 끌려줄라 했어. 끌려줄라 했는데, 님들.
죽지 않아요.
어! 아싸. 궁 쓰는 거를 호그가 잡는다면? 아, 호그가 아닌 다른 애가 잡았네. 너무 오래 산다. 라인 너무 오래 산다. 망치를 휘두르니까 안 때리지. 방패를 들고 있어야 때려, 애들은.
이것도
오, 잠깐만. 위도우, 은장, 박살. 아, 이거 감도 안 맞춰놨다, 이 캐릭터. 어? 잘하는걸? 아, 호그는 못 잡겠다. <laughs> 이렇게. 그래! 43kill이야. 이번에 호그 70kill 위로 가자. 70kill 위까지 가자.
타오르는
아, 야, 누가 이렇게 호그를 잘 잡냐? 야, 초보는 거점에서 나가지 않아. 들어와. 야, 초보처럼. 화면 전환, 화면 돌리는 거 약간 초보처럼.
목표를 포착했다.
그 와중에 님은 왜 사투리 키키키키.
야, 좀 죽어줘, 좀 죽어줘. 애들한테. 자살, 좀 죽어, 좀 죽어. 우리 너무 잘 산다. 너무 잘 싸운다. 죽어, 좀. 죽어!
그 뒤치기 하는 거 맞아줘. 뒤치기 하는 거 당해줘. 뒤치기 오는 거 티나도 뒤돌아보지 마. 맞아! 저거 맞아줘야 돼! 그렇지! 살짝 밀까? 아, 살짝 밀었다가 못 돌아올까봐. 비비자. 비빌 준비, 비빌 준비. 비벼봐, 비벼봐. 누가 비벼봐. 안 돼! 아, 아까워.
최고의 플레이.
좋아, 여기. 맞아 죽었어.
탁월합니다.
야, 따봉 다, 따봉 다 줘, 따봉 다, 따봉 다 줘, 따봉 다 줘. 전설, 전설 좋았어. 좋았어, 12개! 완벽해! 이제 이 친구는 한 달 오버워치 못 잡는다!
일리오스에 도착합니다.
좋아, 그대로 한 판 더 갑니다! 이제 나 호그 앞에다가 순간이동 쓴다. 물음표? 그렇지. 호그 발견하면 내가 갈라쇼 쓸게. 어디야?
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.
호그야, 나 죽여줘. 갈라쇼 중이야! 아, 도망가네. 한 발 더 늦게 쓰기. 뭐지? 왜 공 버릴라 쓴 건데? 아! 이러면서. <laughs> 좋았어, 완벽. 퍼펙트. 야, 우물! 우물 알지, 얘들아? 등치 큰 거 가져와. 덩치 큰 거, 덩치 큰 거. 아, 호그맵 이러면서 덩치 큰 거 가져. 덩치 큰 거. 잘 끌리는 거. 방패 피지 마, 방패 피지 마, 방패 피지 마. 방패 피면 못 끌잖아.
예.
아! 이러면서. <laughs> 좋았어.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와! 와! 숨으려고 했는데. 그랩 센스 봐. 개소름. 이거 주제, 이거 주제. 기분 좋다는 반증이야, 지금. 아, 그럼 안 되는데. 그럼 계획과 어긋나는데. 아, 근데 저분 하는 거 보면 원래 이렇게 길을 살려주면 점점 잘해져. 우리 처음 만났을 때보다 저분 실력이 늘었어. 근데 그다지 낮지 않은 확률로 저분이 나중에 닉네임을 바꿀 수도 있어요. 이게 조회수가 안 나와야 될 텐데. 근데 뭐 수치스러울 것까지야 있겠어? 그지? 뭐 수치까지야 그냥 아이 뭐야 이런 거였어? 이러고서 어쩐지 잘 맞더라 하고서 그냥 넘어가는 정도겠지. 친구들이 놀리면 자기가 폭발일 거라고. 아니, 오버워치 하는 사람도 원래 친구 없어. 괜찮아.
<laughs> 자, 아, 우리 팀 정치질 잘해. 야, 역시 마스터. 아니, 궁인데 왜 안 죽어?
패배 좋겠어.
아, 저희 나감. 수고요.
탁월합니다.
자, 여러분 박수! 아, 성공했다! 친추 보내자, 친추 보내자. 추천 따봉, 따봉, 따봉. 적팀에 가서 피카츄에다가 스포츠 정신. 감사해야 돼, 이거. 감사, 감사. 아, 저희 지금 그룹 찾기로 6인 큐 돌리고 있어서 다음에 같이 해요. <laughs> 아, 근데 이게 안 봤으면 좋겠다. 아, 유튜브에서 이 영상을 저 친구가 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아, 혹시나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타겟이 아는 사이다 싶으신 분들은 야, 여기 너 나왔다 이러면서 보여주지 말아주세요. 좋은 의도로 한 거니까 야, 여기 너 나왔다 이러면서 보여주거나 그러지 마요. 오케이? 약속 약속. 우리 두 판 한 거.
알았어요.
어? 네네. 유튜버세요?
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올리시면 꼭 알려주세요. 석양에. 야, 이게 이렇게 되네? 설마 저희가 댓글로 티내는 새끼 없겠지, 우리 시청자 중에. 비밀로 해. 우리 쪽에서 영상 올라가면 그때 구독하고 가서 조회수를 올려줘. 알았지?